야, 정신 안 차릴래? 우리가 지금 닭 장사하는 거야? 지금까지 이런 맛은 없었다. 이것은
때는 이천십구 년 설날 영화 극한직업이 누적 관객 수 약 천육백만 명이라는 경이적인 기록을 세우며 설 연휴 특수공약의 대성공을 거두었습니다.
대한민국에 이 정도 판 벌 놈 누가 있어? 손쉽게 구할 수 있는 보급형 꽁이시대. 내가 다 만들어
이 때문이었을까요? 설날에는 코미디 영화다 라는 바람이 불었는지 다시 돌아온 이천이십 년 설날에 유독 코미디 영화들이 극장가를 점령했습니다. 그렇다면 올 설에도 코미디 영화가 관객들의 선택을 받았을까요? 이천이십 년 일월 설 연휴 기간 박스오피스 동향을 살펴봅니다.
다 죽여버릴 거야.
일월 이십이일 히트맨과 미스터주가 나란히 개봉하면서 약속한 듯이 설 연휴를 겨냥한 코미디 작품들이 극장가에 쏟아지듯 개봉했습니다. 상식적으로 생각해봐도 친지 가족들과 함께 모이는 설 연휴에 다같이 웃으며 관람할 수 있는 코미디 영화가 잘 되지 않을까 하는 것이 당연한 얘기처럼 들리지만 결과는 그렇지가 않았습니다.
아, 안 됩니다, 편집장님. 저 내리면 안 돼요. 안 돼!
히트맨은 약 백오십만, 미스터주는 오십만에 그치며 모두 손익분기점을 넘지 못하는 아쉬운 성적을 거뒀습니다. 이러한 결과는 설 버프에도 불구하고 관객들의 냉정한 평가를 피하지 못한 것으로 보입니다. 여러 가지 이유가 있겠지만 영화 자체로만 보자면 웃음과 스토리 진행의 적정선을 지키지 못하였거나
제대로 보여주겠어. 니들 뒤졌어 이제.
새로운 시도로 인해 극의 몰입도를 깨버렸을 수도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내가 있어.
각하, 제가 어떻게 하기를 원하십니까?
알고 있었어?
예.
아이러니하게도 이번 설 극장의 승자는 코미디 영화가 아닌 느와르 영화 남산의 부장들이었습니다. 영화 남산의 부장들은 천구백구십 년부터 동아일보에 이 년 이 개월간 연재된 동명의 논픽션 베스트셀러를 원작으로 한 작품으로 영화보다 더 영화 같은 십일육 사건을 스크린으로 옮긴 작품입니다.
남산의 부장들을 간단하게 리뷰하자면 주조연 가릴 것 없이 연기는 뭐 말할 필요도 없고,
꼼꼼한 데서 묵묵히 일해.
야, 이 벌레 새끼야. 너 여기서 왜 사람 흉내내? 네가 여기 있으면 안 돼. 여기는 네가 네가 있을 자리 그런 자리가 아니야, 이 새끼야.
영상미는 포마드한 머리와 수트 차림처럼 정갈하고 세련되었으며,
자유롭다. 자유로워. 유평아, 너 왜 혁명하자고 했냐? 너 왜 했는데?
플롯 역시 수미상관으로 배치하여 어떻게 해서 이런 결과가 되었는지 관객들이 자연스레 따라갈 수 있게 해 몰입도가 중간에 흐트러지지 않았습니다.
각하, 정치를 좀 대국적으로 하십시오.
남산의 부장들은 일월 이십이일에 개봉하여 누적 관객 수 삼백만 명을 넘기며 박스오피스 일 위 자리를 차지했지만 아직 오백만의 손익분기점을 넘기지 못한 아쉬움이 있습니다. 그러나 웰메이드 영화는 당시의 박스오피스 성적으로 평가되기보다 사람들에게 거듭 회자되는 작품으로 남기 때문에 몇 개월 지나면 기억 속에서 사라지는 그저 그런 영화가 아니라는 점에서 진정한 승자라고 해도 되지 않을까요?
제가 각하 옆을 지키겠습니다.
이번 설 연휴 박스오피스를 돌아보니 역시 잘 만든 영화가 관객의 선택을 받는다 라는 것이 다시 한번 증명된 케이스가 아니었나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맥스무비 에디터 필름가이드 에이드였습니다.